주시고 가장 중요한 거는 누가 어떤 의견을 내도 크게 막 안 된다 이렇게는 절대 하시지 말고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내 의견만 말씀해 주시면 우리 나중에 전체적으로 조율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군에서 각 읍면 다 읍면마다 거의 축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발표 평가하고 작년에 우리 진석봉 이장님이 가셔갖고 발표 평가했고 1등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보조금 3,500 제일 많이 받았는데 올해도 열심히 같이 해서 작년만큼 그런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염기영 청천축제 추진위원장님께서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영회장입니다. 오늘 뭐 날도 참 장마철이라 이렇게 우중충하고 후덥지근합니다. 다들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요. 여기 이제 유인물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큰 아웃라인을 오늘 이렇게 좀 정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좋은 의견들 많이 내주시고 그래서 우리 청천 축제가 작년 못지않은 이렇게 훌륭한 성황리에 이렇게 축제가 끝날 수 있도록 위원님들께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 실무 추진 회의는 진행은 그 축제 추진위원장님 염기영 위원장님께서 진행하시겠습니다.
네, 제가 부면장님한테 저 브리핑을 아까 잠깐 받았는데요. 유인물 보시면 행사장 배치도부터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이제 우리 면사무소에서 준비를 하셨는데, 그 배치도를 이렇게 자세히 봐주시면 그 빨간 선이 있어요. 빨간 선이 저기 시장 내 아케이트, 그 비 안 맞는 아케이트 안에를 그 빨간색으로다가 표시한 거래요. 그래서 거기서 저기 이제 그 버섯 관련된 음식 뭐 이런 거를 행사 기간 내에 거기서 장사를 하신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파란 선이 있죠. 파란 선은 이제 그 이제 자연산 버섯 장사를 작년에는 행사장 내에서 이렇게 천막을 치고 했는데 올해는 그 파란 선 따라서 이렇게 기역자로다가 해가지고서 거기는 저기 이제 버섯, 자연산 버섯을 판매하는 판매장을 이렇게 거기다가 해서 만들 계획이에요.
보라색.
네네, 보라색인가?
네, 보라색.
보라색이에요?
예, <laughs> 보라색.
미안. <laughs>
예.
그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우리 행사장 내에서는 저기 이제 광장에서는 행사하고 이제 농축산물 판매만 이제 우리 이제 그 본 저 행사장에서 하는 걸로.